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이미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요, 귀한 은혜와 축복을 이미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축복을 내려와 주실 때 차별하지 아니하세요. 모두 동일한 귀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이미 그 축복을 우리들에게 주셨고 우리는 그 축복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짧은 세 절의 말씀인데 앞에 주어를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여호와는, 여호와는. 무슨 뜻입니까? 우리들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평강을 주신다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완전히 사로잡아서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목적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원한 생명, 여러분들의 구원, 여러분들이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신분과 자격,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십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보지 마십시오. 환경 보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예배 장소로 나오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십니다. 모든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으로 나오셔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이 무엇인가, 이것을 늘 깨달으셔서 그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